하지만 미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 억제력을 강화하기 위한 대중 미사일망을 구축을 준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 출범 이후 중국을 향한 견제를 본격화함에 따라 중국 반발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미국이 내년부터 6년간 중국에 대한 미사일망을 구축하기 위해 273억 달러, 한화 약 30조 원의 예산 투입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아시아 태평양을 관할하는 미군 인도 태평양 사령부는 관련 예산안에 중국 억제를 위한 중요한 군사 능력에 자원을 집중시킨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으로 하여금 선제 공격 의지를 꺾겠다는 의도인 셈입니다. 미군은 중국 대항 방안의 핵심으로 제1열도선을 따라 정밀 타격 네트워크 구축을 내세웠습니다. 유사시에는 지상 배치형 미사일을 활용해 중국을 공격할 수 있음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현재 미군은 핵탄두 탑재를 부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재래식 무기로 중국 포위망을 구축할 전망입니다. 미국이 대중 견제 수위를 높이는 배경에는 기존 방식으로는 더 이상 중국 대응 전략이 통하지 않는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미국은 그간 해군과 공군을 중심으로 한 대중 대응 전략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다양한 미사일을 보유하면서 기존 방식이 통용되기 어려워졌습니다. 미국은 1995년 대만 해협 위기가 고조됐을 때 항공모함을 파견해 압도적 군사력을 보이며 중국의 도발을 억제하는 등 공군과 해군을 주축으로 중국 대응 전략을 써왔는데, 지상 배치 미사일을 통해 이 전략의 변화를 주려 한다는 평가입니다. 지상에 배치된 중거리 미사일만 1250기 보유하고 있는 중국은 오가사와라 제도에서 괌을 잇는 제2열도선 안으로 미군이 접근하는 걸 저지하려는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에서 지상 배치 미사일이 없는 미국이 기존 공군 해군으로 중국을 억제하는 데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미 국방부에 따르면 중국은 지상 배치 중거리 미사일을 1250기 이상 보유한 반면 미국은 한 대도 없는 실정입니다. 사거리 500km에서 5500km 지상 배치 미사일 개발을 금지하는 내용을 골자로 러시아와 맺은 중거리 핵전력 조약 INF에 따랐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2019년 INF에서 탈퇴함에 따라 중거리 미사일을 일본에 배치하는 방안을 거론됐습니다.
일본은 미국의 대중 미사일망 구축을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미일 안전보장 조약에 따르면 일본의 주일미군이 주둔하고 있긴 하지만 중국을 겨냥한 미사일 무기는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미사일망 정비를 현 시점에서는 미국과 논의하고 있지 않다고 전했지만 미국의 대중 전략은 일본에게 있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다만 기존 방식을 벗어난 대중 전략이 언급됨에 따라 중국의 반발은 불가피할 상황입니다. 또한 아시아 국가들이 미국의 미사일망을 수용할 경우 중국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국가들이 경제보복을 당할 수 있다는 우려마저 존재합니다. 중국 정부가 F-35 전투기 등 미국 전략물자의 핵심 원료인 희토류 17종에 대한 생산과 수출 제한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록히드 마틴 등 미방산업체와 미국이 받는 타격이 어느 정도인지 분석한다는 방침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중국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 공업정보화부가 중국이 전 세계 공급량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희토류 17종의 생산과 수출에 관한 규제 초안을 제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규제안은 국가안보 목적으로 특정 물질 수송을 규제하는 수출 통제법에 근거를 뒀습니다. 희토류는 전략 물자 외에도 스마트폰, 전기차, 풍력터빈 등 첨단 제품의 핵심 원료로서 중국의 희토류 매장량 점유율은 세계 37% 수준이나 실질적 공급 비중은 90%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중 갈등이 격화하면서 미국의 강한 대중 전략에 맞서기 위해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는 계속 제기돼 왔습니다. 이에 미국에서도 자국 첨단 산업의 필수 원료인 희토류 수급 대중 의존 문제를 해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과거 미 국방부는 정밀유도 미사일부터 드론까지 모든 전략 물자에 희토류가 사용되면서 미국의 대중 의존도가 높아질 것을 경고했습니다. 이처럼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외교와 경제 문제로 번졌고 최근 들어 군사 문제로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 견제를 위한 한미일 삼각협력을 강조하고 있는 미국이 미사일 봉쇄망에 한국의 참여를 공식 요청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 경우 중국은 방어용 시스템인 사드 배치 때보다 훨씬 강력하게 반발하고 한국을 압박할 것으로 보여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다시 한번 어려운 선택의 순간에 직면할 것이란 관측입니다.
미국이 추진 중인 대중 미사일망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해양 주도권을 견제하기 위한 중국의 전략인 반접근, 지역 거부에 대응하는 성격이 강합니다. 중국은 1980년대부터 태평양상의 섬과 섬을 연결한 도련선을 그어 단계적으로 미 해군 등의 활동 영역을 줄이려는 전략을 추진해왔습니다. 그 1단계인 제1도련은 일본 필리핀 믈라카 해협을, 제2도련은 괌 사이판 파푸아뉴기니 근해를 연결하는 선으로 중국은 2020년대 초반까지 제2도련선까지 사실상 안마당으로 삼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미국은 이에 맞서 중국 본토에 배치된 항모 킬러 DF-21-26, 대함 탄도미사일 등 미사일 기지, 레이더 기지, 지휘소, 랴오닝함을 비롯한 항모 전단 등을 정밀 타격하려는 전략을 수립해왔습니다. 미국은 제2도련선까지의 중국 진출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오키나와, 필리핀 등 제1도련선을 따라 중국에 대한 정밀 타격 네트워크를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대중 압박은 점점 더 구체화되고 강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중국이 21세기의 가장 큰 지정학 숙제라고 언급했고 가용한 모든 수단 동원도 공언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 속에 중국을 직접 겨냥하는 미사일망 카드까지 본격적으로 꺼내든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동맹과 우방의 협력을 강조하고 있는 만큼 동북아의 핵심 파트너인 한국과 일본에 대한 동참 요구는 예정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일각에선 당장 이달 중순 미국 국무장관의 한일 방문 때 대중 미사일 방어망 참여 문제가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경우 미국이 좀 더 시간을 갖고 단계적인 요청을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미국은 시간을 두고 사국 동맹 협의체인 쿼드 참여와 같은 외교적 접근, 미사일 방어 협력 강화, 그리고 공격용 미사일 배치로 순차적인 요구를 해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미국의 요청으로 신형 미사일 한반도 배치가 검토될 경우 중국은 우리 정부가 공언한 삼불 정책 등을 내세워 강력 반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불 정책은 중국의 사드 압박에 대해 한국 정부가 미국 MD 참여, 사드 추가 배치, 한미일 군사 동맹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특히 중국은 한미일에서 한국을 가장 약한 고리로 보고 있어 미국과 직접 맞붙기보다 한국을 전략적 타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2019년 중거리 미사일 배치 가능성이 거론됐을 때 중국 관영 매체는 한국과 일본이 미국의 총알받이가 되지 않길 바란다며 노골적인 압박을 해왔습니다. 만약 공격 미사일 배치가 가시화될 경우 중국의 반발은 사드 배치 때와는 비교해 그 이상의 반발이 예상됩니다.